우리는 이 세상을 진지하게 여기는 법을 배우지만 세상은 결국 하나의 게임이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목표를 세우고 좌절하며 또다시 일어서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때로는 모든 것이 너무나도 무겁게 느껴져 어깨를 짓누르기도 하죠. 하지만 이 명언은 그런 우리의 시선을 조금 다른 곳으로 돌리게 합니다. 인생을 진지하게 대하는 것은 물론 중요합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며 주어진 역할에 충실하는 것은 우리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진심을 다하세요. 하지만 동시에 세상이 게임이라는 관점을 잊지 마세요. 게임이라는 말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줄까요? 게임은 규칙이 있습니다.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때로는 이길 수도 있고 때로는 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게임 자체가 주는 즐거움과 과정입니다. 게임에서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실패를 통해 배우고 다음 도전을 위한 발판으로 삼죠. 때로는 과감한 시도를 하기도 하고 예기치 않은 변수에 유연하게 대처하기도 합니다. 바로 이 지점이 우리가 인생을 대하는 태도에 큰 영감을 줍니다. 너무 심각해지지 마십시오. 삶의 무게에 짓눌려 모든 기쁨을 잃지 마세요. 때로는 가볍게 웃어 넘기고 때로는 과감하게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며 때로는 예상치 못한 결과에도 유연하게 대처하십시오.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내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세요. 실패는 끝이 아니라 다음 레벨로 가기 위한 과정일 뿐입니다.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플레이어입니다. 수동적인 관찰자가 아니라 능동적으로 참여하고 즐기는 주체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껏 플레이하세요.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게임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생을 게임으로 바라볼 때 여러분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나 더 대담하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각 실패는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다음 단계를 위한 귀한 교훈이자 새로운 전략을 세울 기회가 됩니다. 게임 속 캐릭터가 레벨업을 하듯이 여러분도 실패를 통해 더욱 강해지고 현명해지는 것입니다. 또한 게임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팀원들과 협력하고 경쟁자들과 공정하게 겨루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이는 삶 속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협력의 중요성, 그리고 선의의 경쟁을 의미합니다. 너무 완벽하려 애쓰지 말고 불완전함을 인정하며 나아가세요. 게임은 그 자체로 즐거움을 위한 것입니다.
과정 속에서 얻는 성취감, 예상치 못한 상황을 극복했을 때의 희열, 그리고 동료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스토리가 게임의 본질입니다. 여러분의 삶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목표 달성뿐만 아니라 그 과정 자체를 즐기세요. 예상치 못한 복병이 나타나더라도 그것을 재미있는 게임 이벤트라고 생각하며 헤쳐나가세요. 여러분이 어떤 역할을 맡든 어떤 상황에 놓이든 이 모든 것이 여러분만의 독특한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과정임을 잊지 마세요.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주인공이며 여러분의 선택 하나하나가 다음 챕터를 결정합니다. 그러니 용기를 내어 새로운 길을 탐험하고 여러분만의 규칙을 만들어 가십시오. 이 명언은 우리에게 균형의 중요성을 알려줍니다. 진지함과 유연함 사이의 균형 말이죠. 여러분의 꿈과 목표를 향해 진지하게 나아가세요. 여러분이 세운 계획과 노력에 깊이를 더하세요. 하지만 동시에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게임처럼 즐기세요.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부딪혀도 너무 좌절하지 말고 이것 또한 게임의 일부라고 생각하며 해결책을 찾아 나서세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판단에 너무 얽매이지 마세요. 이 게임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여러분의 규칙을 만들고 여러분의 방식으로 플레이하세요. 여러분의 삶을 진지하게 책임지되 그 안에서 재미와 성장을 찾아나가는 모험이라고 생각하세요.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인생은 진지한 동시에 즐거운 게임입니다. 이 명언을 가슴에 새기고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 나가세요. 오늘 하루도 이 말을 되새기며 용기 있게 여러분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삶은 놀이터와 같습니다. 여러분은 그 놀이터에서 마음껏 뛰놀 권리가 있습니다. 진지하게 놀되 놀이 자체를 즐기세요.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은 진정한 삶의 승자가 될 것입니다. 이 두 가지 태도를 조화시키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한편으로는 여러분의 목표를 향해 치열하게 노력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모든 역경과 성공을 유연하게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가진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싶다면 이 두 가지 관점을 모두 포용해야 합니다. 삶의 무게에 짓눌리지 않으면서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이 명언이 우리에게 전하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게임에서 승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매 순간을 즐기면서도 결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열정을 불태우고 여러분의 지혜를 모으며 여러분의 용기를 다해 삶의 각 단계를 헤쳐나가세요. 그리고 모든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며 궁극적으로는 여러분만의 멋진 이야기를 완성해 나가십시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가장 위대한 걸작입니다. 여기까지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